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요즘에 제가 피티를 받고 있습니다. 득근을 하기 위해서 요즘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이번에 굽네몰에서 닭가슴살을 주문해 보았습니다. 새로운 뭐 치밥이라는, 치밥 브리또라는 신제품도 나왔다고 하는데 그 제품을 맛보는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따란! 요거는 드라이 아이스였는데 다 날라가서 없어졌고요. 굽네닭에 관련된 특별한 혜택이 팡팡! 전단지가 들어가 있네요. 아, 아주 차갑습니다. 아주 깡깡 얼어있고요. 깡깡 얼어있습니다. Red cream curry, spicy curry, white mushroom 닭가슴살 슬라이스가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다 굽네 훈제 닭가슴살 오리지널 얘를 열 개를 샀어요. 로드닭이라고 굽네에서 완전 선수들을 위한 닭가슴살이 나왔더라고요. 얘는 닭 가슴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나트륨 외에 추가적으로 소금을 넣거나 뭐 염지를 하지 않은 상태로 가공을 한 닭가슴살이어서 이렇게 따로 로드닭이라는 상표를 달고 나왔어요. 후기들을 보면은 맛있게 잘 먹었다는 사람도 있고 너무 퍽퍽해서 좀 잘 맞지 않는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시험 삼아 하나만 시켜봤습니다. 새로 나왔다고 해서 시켜봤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브리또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는 제품입니다. 얘는 볼케이노 치밥 브리또. 아, 내 근육이 될 단백질 원들 최고야. 치밥 브리또, 볼케이노 치밥 브리또를 뜯어보았는데 이렇게 열면은 이야, 어, 요렇게 아담한 사이즈네요. 한 개 가지고는 한 끼 식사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비천왕 브리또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데펴서 먹는 건데 전자레인지 안에 데, 뭐지? 따로 접시 같은 거 놓고 돌리지 말라고 내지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방금 전자레인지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치밥 브리또입니다. 근데 아까 오늘 점심에 계란 세 알 말고는 먹은 게 없어서 지금 엄청 배고픈 상태예요. 일 분 삼십 초 기다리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미리 갈비천왕 치밥 브리또도 똑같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놓을 거예요. 칼로리는 이백사십 칼로리. 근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칼로리를 따지고 먹지 않기 때문에 굳이 칼로리를 네, 생각하지 않습니다. 매우 작습니다. 제가 손이 좀 여자치고는 큰 편이긴 하지만 매우 작네요. 얘는 갈비천왕 치밥 브리또고요. 얘는 볼케이노 치밥 브리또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죠? 색깔이 너무 다릅니다. 안에 보시면 소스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잘 안 싸매져서 그런 건지 이렇게 내용물이 튀어나와요. 여기서 먹었는데 이렇게 튀어나와서 브리또는 들고 먹기 편해야 되는데 그렇게 어, 깔끔하고 상큼하진 않습니다.
음, 맵습니다. 매워요. 여기 안에 밥이랑 옥수수 알갱이랑 당근이랑 여러 가지가 들어있기는 한데 이게 과연 그 값어치를 하느냐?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걸 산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브리또에다가 단백질을 챙겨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이 들어가서 산 건데 재구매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죄송해요. 먹고 얘기할게요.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신제품 치밥 브리또를 먹어보았는데요. 갈비천왕 브리또는 음... 덜 자극적이지만 이게 과연 갈비천왕 소스인지 아니면 그냥 적당한 소스인지 그거가 조금 정체성을 잘 모르겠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먹으면 확실히 자극적이지만 볼케이노 소스가 들어갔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다음에 요 둘 중에 어떤 걸 먹을래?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제가 워낙 매운 걸 좋아하기도 해서 요 볼케이노 치밥 브리또를 먹을 것 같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밥이랑 완두콩, 어, 완두콩인가? 그리고 당근, 옥수수 알갱이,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따끈따끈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한 개를 먹었는데 요거 반 요거 반 했는데 한 개를 먹어도 확실히 배가 차네요. 제가 지금 엄청 배고픈 상태로 먹었는데도 어, 배부르게 한 끼 식사를 잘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알바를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 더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다음으로 먹어볼 거는 바로 요 어, 화이트 머쉬룸 소스가 맛있는 닭가슴살이에요. 얘는 제가 굽네몰 첫 구매를 하니까 어, 그 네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백 원에 살 수 있더라고요. 근데 요게 가장 맛있어 보여서 구매를 할게, 했습니다. 조리 방법은 해동 후에 전자레인지에서 일 분 동안 조리를 한다고 해요. 그럼 요거를 제가 한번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가 완성된 모습이 참 맛있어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 자취생이 어떻게 예쁘게 플레이팅을 하겠습니까? 후추 가루들이 이렇게 있네요. 음... 아이고 차가워. 아, 덜 돌려졌다. 음, 닭가슴살 인데 맛있네. 음, 여긴 따뜻하다. 여러분, 요 소스가 맛있는 어, 자꾸 이 까먹어요 이름을. 화이트 머쉬룸 어, 슬라이스 닭인데요. 닭가슴살 먹다 보면은 많이 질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맛이 있는 거를 활용하곤 하는데 그, 그럴 때 가장 좋은 게 바로 요 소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찐계란을 삼발소스에 찍어 먹듯이 그 본연의 비린 맛이나 좀 먹기 싫은 누린내, 좀 지겨운 맛을 조금 이렇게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소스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맛, 이 소스가 그렇게 맛있지는 않지만 만약에 나중에 내가 다이어트 중인데 맛있는 게 먹고 싶다, 그러면 크림 파스타 대신에 이 소스가 들어가 있는 닭가슴살을 먹으면 대리 만족이 되면서 조금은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냉장고에 지금 쌓여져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제품들은 제가 식단 일기를 통해서 어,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브리또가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브리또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영상 찍으면서 제가 좀 많이 부족하다는 걸 또 한번 느끼곤 하네요. 집을 조금 깨끗이 청소를 하고 구독자분들이 조-, 보시기 좋은 구도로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이 세상 모든 다이어트 득근하시는 분들 모두 좋은 득근하시기 바랍니다. 안녕!